안녕하십니까. 검단 넥스티엘 복합문화시설을 안내해드릴 AI 아나운서 김현욱입니다. 유익한 정보와 상품을 준비했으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넥스티엘 복합문화시설 안내에 앞서 인천 검단 신도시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인천도시공사와 LH가 총 5개의 특화구역을 조성하였으며 다른 신도시와는 차별화된 마스터 플랜을 적용하여 수도권 서부지역의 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자족적 신도시이자 인천 서부지역의 부도심으로서 교육, 행정, 업무의 중심도시, 지속가능한 자원순환형 문화, 예술, 명품 신도시로 계획되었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총 5개 특화구역으로 검단 넥스티엘 복합문화시설이 위치한 넥스트 콤플렉스는 상업, 주거, 문화, 커뮤니티를 중점으로 두고 있으며 검단 신도시 101 역세권 개발 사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외 수변형 상업특화에 커넬 콤플렉스, 친환경 에너지 자립도시의 휴먼에너지타운 업무와 저밀도 주거 중심의 워라벨 빌리지, 4차 산업혁명 관련 지식산업의 스마트 위드업타운이 조성됩니다. 그럼 넥스트 콤플렉스, 검단 신도시 101 역세권 개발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도시공사는 검단 신도시 101 역세권 개발 사업의 목적을 검단 신도시의 랜드마크적이자 복합문화상업 공간으로 조성하도록 설정하였고, 세부 개발 방향은 문화, 상업, 업무, 주거 기능의 융복합적인 공간과 역세권을 중심으로 쇼핑, 여가, 엔터테인먼트 등이 어우러지는 문화 공간을 조성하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여기에 민간 사업자 공모를 통해 사업 목적 및 세부 개발 방향에 부합하는 가장 우수한 업체로 롯데건설 컨소시엄을 선정하였습니다. 따라서 인천도시공사와 국내 브랜드 인지도 최상위 건설사인 롯데건설이 주축이 되어 단순 토지 개발 사업이 아닌 민간기업과 공공이 협력하여 상품 개발부터 상권, 지역 활성화 방안까지 계획함으로써 수도권 서부의 랜드마크 시설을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민간 사업자 공모의 핵심은 검단 신도시의 초기 활성화와 지역 주민의 편익 증진을 위해 복합문화 상업시설의 상당 면적을 문화, 편의시설 등 집객력 높은 시설을 배치하여 민간 사업자가 직접 운영할 계획이며 나머지 일부를 분양하는 방식입니다. 다양한 연령층을 흡수할 수 있는 앵커 tenant를 중심으로 분양 상업시설의 분수 및 낙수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계획된 사업입니다. 이렇게 탄생된 상업시설이 바로 넥스티엘 복합문화 상업시설입니다. 과거 IMF 이후 상업시설의 공급은 지속적으로 소비자 니즈에 맞춰 변화하였습니다. 도심지 내 상가 건물에서 동대문 등 각 지역 중심의 쇼핑몰, 신도시 밀착형 저층 로드샵 형태로 상업시설의 개발이 변화되었고, 최근 광역 체류형 복합문화 상업시설이 트렌드입니다.
1세대 상권은 1990년대 이전 명동, 종로 등 도심지 상권으로 영화, 서점, 쇼핑, 외식을 위해서는 1세대 상권으로 가지 않으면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대중교통의 발달과 지속적인 신도시 공급으로 수요가 분산되고 도심지의 교통난과 주차난 그리고 노후화 등으로 1세대 상권은 예전의 명성을 잃어 쇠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2세대 상권은 각 지역의 중심 상권을 기반으로 10층 이상의 쇼핑몰이 대거 등장하였습니다. 밀리오레, 두타 등 의류, 잡화를 중심으로 구성된 쇼핑몰은 답답한 실내 공간과 먹거리, 휴식 공간이 부족하게 구성되었고 그나마도 외국인 관광객 방문으로 유지되었으나 코로나 사태 이후 이마저도 어려워져 상층부를 시작으로 점점 슬럼화되어 현재는 회생하기 어려운 상권이 되었습니다. 또한 소비 패턴의 변화로 온라인 쇼핑몰 급부상과 소득 향상에 따른 브랜드 상품이 소비의 주를 이루면서 프리미엄 아울렛 시장이 보편화되며 2세대의 쇼핑몰 상업시설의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3세대는 2005년에서 2015년 즈음으로 민자역사 개발과 중심지 상권에서 벗어난 지역 상권으로의 상권 분할이 시작되어 동탄 카림애비뉴, 광교 아브뉴 프랑, 루원시티 리더스뷰 에비뉴 등 수도권 신도시 지역을 중심으로 한 중형 상가들이 공급되었습니다. 3세대로 접어들면서 로드샵 저층 상가들이 인기를 누리게 되었는데 주로 접근성 및 가시성을 높이기 위해 저층 위주로 공급하였으며 수도권 신도시 지역 거주민을 수요 타겟으로 노렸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먹고 쇼핑하는 상권으로 구성되어 있어 체류시간 한계에 따른 집객력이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4세대 상가가 탄생하였으며 그 중심에 넥스티엘 복합문화 상업시설이 있습니다. 가시성 및 접근성을 높이고 상권 슬럼화의 단점을 보완하며 쇼핑, 문화, 여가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넥스티엘 복합문화 상업시설은 비주거시설의 연면적이 약 3만 6천 평이며 그중 약 1만 7천여 평 약 51%가 anchor tenant로 서점, 키즈, 스포츠, 문화센터, 컨벤션, 영화관, 헬스케어가 입점할 예정이며 이 시설은 민간 사업자가 5년간 보유하고 운영하는 형태로 상가 활성화의 중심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보통 두세 가지의 anchor tenant로도 큰 시너지가 발생되는데 총 7가지 anchor tenant 시설 도입은 보기 드문 프로젝트라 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분양하는 상업시설의 일부를 사업주체가 마스터리스를 운영할 계획으로 완전 무결의 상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넥스티엘 복합문화 상업시설의 또 하나의 포인트는 상업용지 비율입니다. 김포한강 신도시 5.7%, 송도 국제도시 6.4% 등 경기지역 상업용지 비율은 일반적으로 5%를 상회합니다. 그러나 넥스티엘 복합문화 상업시설이 위치한 검단 신도시 1단계 사업의 경우 상업용지 비율이 1.1%로 희소성 측면에서 절대적으로 유리하여 상업시설의 높은 가치가 상권 활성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넥스티엘 복합문화시설을 소개하겠습니다. 연면적 약 12만 평의 대규모 역세권 복합개발 사업으로 아파트 372세대, 오피스텔 682호실, 생활형 숙박시설 328호실, 상업시설로 구성된 복합개발 프로젝트입니다. 101역을 주변으로 4개의 블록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지하철과 직통 연결되어 지하철 직결 상권이 형성되며 상업시설 규모는 연면적 약 3만 6천여 평으로 축구장 면적의 약 16배 수준입니다. 검단 신도시는 앞선 설명과 같이 5개의 특화구역을 포함하여 총 3단계로 개발되고 있으며 넥스티엘 복합문화시설은 검단 신도시 1단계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단계 사업은 현재 아파트 25개 단지 약 2만 6천여 세대, 약 84% 정도 입주가 진행되고 있으며 아파트를 중심으로 개발되어 주거 밀집도가 높아 상권으로는 최적의 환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023년 12월 기준 검단 신도시의 입주율 약 37%를 감안한다면 넥스티엘 복합문화시설이 완공될 시점에는 검단 신도시 입주가 90% 이상 예상되어 앵커테넌트를 보유한 넥스티엘 복합문화시설은 더욱 독보적 가치를 가질 것입니다. 넥스티엘 복합문화시설의 입지적 장점은 풍부한 아파트 배후수요, 101역과의 연결, 중심상업지역 최중심지의 위치, 주변 위락시설이 연접되어 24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상권입니다. 또한 서남측으로는 5분 거리의 법원, 검찰청이 2026년 상반기에 개청할 계획이 되어 있어 그 주변으로 법조타운 인프라가 형성될 예정으로 상주인구 3만 5천 명, 고용창출 효과 약 2만 명 수준으로 지역 및 상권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넥스티엘 복합문화 상업시설은 수요자의 니즈에 맞춘 광역 앵커 tenant와 마스터리스 계획 및 임대케어 서비스 예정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단순 상가가 아닌 이미 준비된 메가 상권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사업 주체가 5년간 운영하는 개발 필수 시설의 경우 남녀노소 다양한 연령층을 흡수할 수 있는 멀티플렉스, 스포츠, 문화센터, 컨벤션, 키즈, 대형 서점, 헬스케어까지 총 7가지 테마 시설을 가지고 있으며 각 anchor tenant 간 시너지와 분양 상가의 시너지를 극대화하여 상가 활성화를 도모할 예정입니다. 현재 멀티플렉스는 롯데시네마가 입점 의향서를 제출하였으며 스포츠는 주식회사 임포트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주식회사 임포트는 면역 공방, 골프 아카데미, 피트니스 센터, 필라테스, 실내 테니스 등을 계획하고 있으며 문화센터와 컨벤션은 네이버, 한게임의 합병회사인 NHN의 계열사인 NHN링크와 업무 협약서를 체결하였습니다. NHN링크의 운영 방향은 키즈 관련하여 영유아 체험 및 XR, 역사 탐방 등 주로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이며 30, 40대 부모를 위한 토론, 탐방, 사회, 체험, 쿠킹, 댄스 강의 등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마스터리스는 전문 운영사가 수분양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매월 임대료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수분양자는 임차 리스크를 줄일 수 있으며 전문 운영사는 우량 tenant를 입점시켜 상가 활성화를 도모하는 일석이조의 시스템입니다. 넥스티엘 복합문화 상업시설은 상가 일부를 마스터리스로 운영함으로써 상가 활성화까지 고려한 세심한 계획을 하였으며 일반 분양 호실에 대해서는 임대케어 서비스를 실시하여 사업자가 수분양자와 함께 임차인 및 프랜차이즈 섭외 업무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넥스티엘 복합문화 상업시설의 핵심 체크포인트는 첫째, 배후 수요, 상권의 중심, 법조타운 인프라, 초역세권의 우수한 입지. 둘째, 민관이 함께 계획한 랜드마크 사업이자 국가대표급 사업 참여사. 셋째, 광역 앵커 시설 도입 및 직접 운영과 마스터리스, 임대케어 서비스. 넷째, 검단 신도시의 낮은 상업용지 비율과 수도권 최대 상업시설 프로젝트라 자부합니다. 넥스티엘은 사업주 이익이 우선이 아닌 수분양자를 우선 고려한 기획으로 상품의 가치와 상권 활성화에 대한 고민을 먼저 했습니다. 롯데건설이 개발하고 건설하는 차별화된 복합문화 상업시설로 수도권 내 또 하나의 마스터피스가 될 것이며 전례 없던 규모와 압도적인 입지로 검단 신도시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넥스티엘은 고객과 마지막까지 함께하겠습니다.